5월 26일 월요일 하나님 말씀 민수기 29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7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 고운 가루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에는 10분의 3이요 숫양에는 10분의 2요 어린 양 7마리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그달의 번제와 그 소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그 규례를 따라 향기로운 냄새로 화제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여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숫양 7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는 10분의 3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요 어린 양 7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속죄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말 동안에 우리가 보았던 이제 본문 민수기의 내용은 이제 유월절에 관한 내용들이었고요. 그리고 유월절로부터 이제 50일이 지나면 오순절이 되죠. 첫 번째 추수를 하는 절기, 그것에 대한 내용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두 가지 내용이 나오는데, 일곱째 달, 지금 그냥 우리로 치자면 그냥 7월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7월 달에 있는 이제 두 가지의 중요한 절기, 그리고 대속죄일에 관한 내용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데요. 오늘 본문의 내용은 민수기 처음 나오는 내용은 아니고 레위기 23장에 동일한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1세대가 출애굽을 해서 시내산에 도착해서 첫 번째로 들었던 그 내용을 오늘 본문은 출애굽 2세대가 듣는 거죠. 그래서 이전에 자기의 부모 세대가 들었던 내용을 지금 반복해서 듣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몇 가지 부분만 좀 살펴보고 우리에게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절 시작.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7월 1일 날을, 그러니까 일곱째 달 첫 번째 날, 이 날을 보통 나팔절이라고 부르는데 이유는 너희가 나팔을 불어야 하는 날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한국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제 한 해의 시작이 이제 음력 1월 1월, 음력 1월 1일, 이제 우리가 이야기하는 구정이잖아요. 이게 이제 실제로 해가 시작되는 1월 1일보다는 이제 좀 뒤에 있잖아요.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7월 1일이라고 하는 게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제 연애 중간에 있지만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는 요때가 하나의 시작이었습니다. 한 해를 시작하는 날, 그것을 기념해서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날. 그래서 2절부터 6절까지는 그날 이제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에 관해서 번제, 소제, 속죄제, 그리고 상번제, 화제 이런 그날 함께 드려야 되는 예배에 대한 얘기가 쭉 등장을 하죠. 이 부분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1절을 보면 성회로 모이고, 그렇죠? 거룩한 모임이라는 뜻이죠. 즉 예배하는 모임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한 해를 시작하면서 반드시 해야 될 게 뭐냐 하면 한 해를 지금까지 인도해 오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또 한 해를 인도해 가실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기대함으로 예배하는 일로 시작해라. 요게 이제 첫 번째 말이고요. 두 번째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그날은 온전히 쉬고, 쉬면서 그냥 놀라는 이야기가 아니죠. 쉬면서 거룩한 예배로 모이라고 했으니까 그날은 하나님 한 분만을 생각하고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해라. 즉 지난 한 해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해 오셨는지를 기억하고 생각하고 서로 나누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될 것이고, 또 하나는 이제 새로 시작하는 날이니까 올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해 가실 것인지에 대한 기대감을 서로 함께 나누고 서로 소망을 품는 날로 삼아라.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이 본문에서 중요한 게 이제 그것인 것 같아요. 이걸 언제까지 하냐 하면 7월 10일 대속죄일까지 이 대속죄일까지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회개하고 성찰하면서 이제 새해를 맞을 준비를 하는 거죠. 근데 이걸 하면서 이제 중요한 게 성회로 모이는데 모여서 정해주신 방법과 절차에 따라서 예배를 드리죠. 해야 될 것들이 있는 거예요. 번제도 드리고 소제도 드리고 그리고 속죄제도 드리고 화제도 드리고 뭐 이런 내용들을 한다 이거죠. 그 1절에서 6절까지의 내용이 이제 현실 세계, 우리를 살아가는 현실 세계와 비교를 해보면 우리랑은 너무 다른 상황 가운데 쓰여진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좀 우리에게 적용해 보려면 이렇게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도 이 본문에 있는 사람들처럼 한 해를 시작하게 되는 시점, 그리고 한 달을 시작하게 되는 시점, 그리고 한 주를 시작하게 되는 시점들이 우리에게 있잖아요. 그래서 매월 1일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한 해의 시작점이 1월 1일이라든가 아니면 이번 한 주를 새롭게 시작하게 되는 주일이라든가 이런 걸로 좀 생각을 하고 우리에게 적용하면 좋겠다. 그러니까 그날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이 무엇인가. 한 해를 시작하면서, 한 달을 시작하면서, 한 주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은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작년, 그리고 지난달, 그리고 지난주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하는 일, 그리고 감사하는 일, 그리고 또 올해, 그리고 이번 한 달, 그리고 이번 주를 새롭게 인도해 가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의지하고 감사하는 일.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아무것도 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이제 실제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난 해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에 대한, 지난달 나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에 대한, 지난 주간 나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에 대한 내용을 서로 나누는 게 필요할 거고, 또 앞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을 나누는 것도 필요한 거겠죠. 이걸 이렇게 적용을 하는 게 우리에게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 7절부터 나오는 내용이 이제 대속죄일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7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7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나팔절하고 거의 비슷하죠. 성회로 모이고 그리고 아무 일도 하지 말라. 근데 이제 본문에 나오는 게 뭐냐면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요게 나오죠. 그러니까 나팔절과 비슷하게 성회로 모이라니까 예배하라는 이야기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아무 일도 하지 말라니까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이야기. 요건 이제 우리가 이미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건 뭐 충분히 우리에게 이해가 되지만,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한다. 막 내 마음을 힘들게 한다. 뭐 이런 뜻일 수도 있는데 번역은 잘했습니다. 근데 원문 번역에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운 뜻은 뭐냐 하면 마음을 낮춘다는 뜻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러니까 내 마음을 괴롭게 한다는 뜻이 뭐냐 하면 내 마음을 낮추어서 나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속죄일은 사실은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속죄제를 드리고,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지성소로 유일하게 들어가는 한 날이잖아요. 1년에 딱 하루 들어가게 되는 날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했던 건 뭐냐 하면 자신들의 모든 죄가 공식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완전하게, 완벽하게 용서를 받는 날. 그러니까 다시 리셋되는 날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 하나님이 요청하신 게 뭐냐 하면 마음을 낮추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런 게 있을 수 있죠. 어차피 매년 해야 되잖아요, 이건. 그럼 매년 하면 매년 리셋되죠. 그럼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질까요? 내가 원하는 대로 살다가 7월 10일 날 대속죄일 날 예배 드리면서 그날 하루 내 마음을 다해서 예배 드리면 다시 리셋돼. 그러면 나는 또 내 마음대로 살면 돼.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대속죄일이 갖는 의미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굉장히 큰 은혜의 날로 다가오기는 하지만 이게 계속해서 반복이 되면 어떻게 되냐 하면 이날만 그렇게 보내고 다른 날은 그렇게 보내지 않는, 즉 이 날을 이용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필요한 게 뭐냐 하면 자신의 마음을 낮추어서 지난 한 해 동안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지난 한 달 동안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살았는지, 지난 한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돌아보게 하는 거죠. 왜냐하면 되게 중요한 게 아직 이 본문상에서는 날마다 구름기둥, 불기둥이 있는 때입니다. 그리고 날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는 때인 거죠. 그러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날마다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있는 때예요. 근데 왜 대속죄일이 필요했는가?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모두를 용서하시는 이 날이 필요했는가? 이유는 되게 간단하죠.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셔도, 하나님이 날마다 기적을 베풀어 주셔도, 날마다 은혜가 충만해도 사람은 늘 자신의 욕심을 따라 죄에 빠지는 존재라는 걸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온전한 것 같지만 온전하지 않은 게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 눈앞에 계시죠. 구름을 사람이 어떻게 움직입니까? 불을 사람이 어떻게 움직여요? 어떻게 만나를 내게 하고 어떻게 사냥하지 않고 고기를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럴 수는 없거든요. 근데 날마다 그것을 경험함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그 기적이, 그 은혜가 일상이 되니까 그것에 대한 감격이 사라진 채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새롭게 하는, 리셋하는 날이 하나님께는 필요했던 거고, 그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건 뭐냐 하면 자신의 마음을 낮추고 자기가 지난 한 해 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자신의 마음을 낮추고 금식하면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했던 거죠. 왜요? 그래야만 그 마음의 자세로 남은 한 해를 시작할 수 있으니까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 되게 그래요. 우리도 연초에 항상 뭐 하죠? 마음을 새롭게 하고 그리고 내가 올해는 이런 걸 해봐야지는 계획 짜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실 한 달 못 가잖아요. 근데 이 7월 10일 날이 7월 1일 날, 그러니까 한 해를 시작한 다음에 열흘밖에 지나지 않은 때인데 왜 하필 그 순간에 이런 대속죄를 하나님께서 정해주셨을까? 이유는 너무 간단한 것 같아요. 열흘도 마음을 못 지키는 게 사람인 걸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알려주시고 보여주시는 거죠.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게 우리 한계가 어떤 건지 보여주잖아요. 마음 먹고 작정하고 다짐하지만 3일을 못 가는 거. 이 본문의 사람도 하나님께서 주신, 지금까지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기로 다짐하고 한 해를 시작하지만 채 열흘이 못 되어서 자기 자신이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 그 처음 시작하는 완전히 다른 곳에 가 있는 자기를 발견하게 되죠. 근데 하나님은 그걸 다시 원래의 자리로 돌려놓으시려고 하는 거죠. 이걸 보면 두 가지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하나님은 얼마나 넓고 깊은가, 이걸 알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은 정말 넓고 하나님은 정말 깊으시다. 열흘도 그 마음을 지키지 못하냐, 뭐 이런 말씀 안 하시잖아요. 우리가 어떤지 다 알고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큰 계기를 만들어 주시고 우리를 돌아볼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는 거니까요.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 자신이에요. 우리 자신의 생각만큼 의롭지 않다. 우리 자신의 생각만큼 믿음이 강하지 않다.
7월 1일 날 새롭게 한 해를 시작하면서 얼마나 내가 다짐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을 살아야지 이렇게 했겠어요. 근데 채 열흘도 못 가는 걸 보면 우리는 정말 주신 은혜를 잘 지키지 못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7월 10일 속죄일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건 하나님과 내가 얼마나 질적으로 차이가 있는가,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깊고 넓은가, 내가 얼마나 좁고 작고 악한가, 이것을 확실하게 깨닫는 날이 되는 거죠. 결국 사람은 계속해서 하나님과 함께 있고 늘 기적이 충만하고 은혜가 풍성하지만 계속해서 죄에 빠지죠. 근데 그걸 하나님은 계속해서 돌려놓으시려고 기회를 주시는 거죠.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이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걸 아는 거. 그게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이 대속죄일이 더 이상은 필요 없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그죠? 단번에 하나님이 받으신 영원한 속죄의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이런 게 필요 없죠. 그러나 중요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 앞에서, 그렇죠? 하나님께 속죄 제물이 되셨던 그 십자가 앞에서 우리가 생각하고 기억하고 잊지 말아야 될 거, 그것은 뭐냐 하면 그 십자가 앞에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에 나오죠. 우리의 심령을 괴롭게 하는 일. 다시 말하면 우리의 마음을 낮춰서 나를 돌아보는 일. 그 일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근데 날마다 우리가 이걸 하기 제일 좋은 게 뭐냐 하면 큐티하는 것 같아요. 말씀에 나를 비추면 말씀의 거울이 내가 어떤지를 보여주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가 낮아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아까 우리가 이야기하기는 연초, 또 월초, 한주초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저는 이것을 하루에 시작하는 첫 시간, 우리가 보통 큐티하는 그 시간, 그 시간으로 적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내가 주님을 의지해야 되겠다. 내가 오늘도 주님을 가까이 해야 되겠다. 나를 다시 리셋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덧입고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무엇보다 내 마음을 낮추고 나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경건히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는 오늘 아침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